두 번째, 영호님 등장. 블루 화사한 니트를 입고 내렸어. 일단 분명히 처음에 내렸을 때 이분이 안경을 쓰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갑자기 색이 <laughs> 점점 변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걸어 들어오실 때 스탑. 나는 레옹이 들어오는 줄 알았어. 사람들을 만나러 가는데 패션 쪽 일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서는, 아니면 우리가 놀러 가는 게 아니고서는 선글라스로 눈을 가리는, 왜냐면 아이 컨택이라는 게 있잖아. 그러니까 눈을 가리는 거는 나는 사실 추천하지 않거든. 그래서 이분이 처음에 내렸을 때는 안경을 썼기 때문에 아, 안경 쉐입을 좀 봐야겠다라고 하는 찰나에 갑자기 선글라스로 바뀌는 거야. 그래서 이분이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화이트 셔츠에 블루 니트, 데님에 그냥 딱 평범하게 잘 입었고 남친 룩 같은 느낌이야. 딱 봄에 입기 좋고. 그리고 내가 이분한테 칭찬해주고 싶었던 건 뭐였냐면, 일반적으로 우리들이 피지컬이 뛰어나게 좋지 않다면 나는 내 쉐입이 드러나는 옷보다는 약간 여유 있게 옷을 입는 거를 잘 입었다고 생각하거든. 그래서 이분이 딱 입고 들어올 때 막 체형이 저 사람이 막 도드라지게 보이지 않잖아. 그 이유가 옷을 타이트하게 입는 것보단 한 조금씩 여유 있게 입었어. 바지통도 그렇고 위에 니트도 그렇고. 그래서 나는 그런 게 잘 입었다고 생각이 되는 거야. 그러면 이 사람이 막 팔이 동그란지 배가 나왔는지 이런 게 막 정확하게 막 확 도드라지지 않잖아. 그래서 이렇게 조금 여유 있게 입는 게 좋고, 이분이 컬러감이나 전체적으로는 귀엽고 남친 룩으로 잘 입으셨다라고 생각을 했죠. 가까이 오셔서 보면 웨이브 펌 되게 귀엽게 잘 하셨거든? 근데 뒷 라인 머리 라인이랑 옆 구렛나루가 없어. 머리가 없는데 그 가발을 살짝 얹혀놓은 느낌에서 가서 이제 예를 들면 눌러서 다시 잘 팍 씌워주고 싶은 느낌처럼 여기가 없이 이렇게 들려있는 느낌이더라고. 그래서 웨이브 펌이 얼굴이랑 안 어울리지도 않는데 뭔가 왜 앞에서 보는 게 괜찮은데 옆에서 봤을 때 뭔가 가발을 살짝 덜 쓴 느낌처럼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아, 이분은 저 머리 상태를 만약 유지하실 거면 구렛나루랑 이 옆머리 선까지 좀 자연스럽게 하면 좋지 않을까? 약간 이런 생각을 했지. 사전 인터뷰를 갔더니 갑자기 웬 공대 학생이 <laughs> 앉아있더라고요. 그 연블루 셔츠에 화이트 티를 입고 안경을 쓰고 있잖아. 자기 얼굴을 귀엽게 그냥 평범하게 잘 입으신 것 같아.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이 분이 얼굴이 되게 동그랗고 눈이 좀 작고 귀여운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려 보이는 걸로는 저 동그란 쉐입이 되게 대학생 같고 좋은데, 이분이 이제 얘기하는 거 보면 개발자였나? 그렇지. 그러면 어찌됐건 이분은 비즈니스 같은 걸 하실 거 아니야. 그럴 때는 조금 더 날렵해 보이는 안경으로 바뀌어주면 좋을 것 같고, 우리가 이렇게 안경을 보면 쉐입이 있잖아. 그러면 쉐입이 있을 때 동그란 쉐입이지. 그러면 이건 곡선형이잖아. 직선형이라고 하면 어떻게 해서 안경이 뭐 이렇게 각진 네모 안경도 있을 거고, 약간 밑이 좁고 위에가 큰 안경이 있을 거고, 각진 안경.
각진 안경을 딱 써주면 그게 좀 더 사람이 샤프해 보이잖아. 동그란 선의 안경들을 쓰면 사람이 부드러워 보이고 귀엽고 뭐 영해 보이고 이런 이미지를 주잖아. 그래서 이분이 약간 동그란 얼굴이잖아, 귀엽게. 그러니까 그리고 눈이 약간 얄쌍하게 빠진 눈이니까 이 동그란 안경이 이분 이미지에 맞아. 그래야 좀 이 눈이 매서워 보이지 않고 귀여워 보일 수 있으니까. 근데 이제 이분의 직업을 들었을 때 개발자니까 너무 어려 보이는 거야. 만약에 비즈니스 할 때는 너무 어려 보이는 것도 사실 그닥 좋지 않고 너무 나이가 많아 보여도 좋지 않아. 왜냐면 내가 같이 일하는 사람이 내가 젊어. 근데 앞에 분이 나이가 너무 많으면 또 약간 그런 거에 대한 그런 불편함이 있을 수 있듯이. 근데 앞에 분이 너무 어려. 그러면 또 얕잡아 보는 사람도 있거든. 그러니까 그런 걸로 봤을 땐 좀 날렵해 보이는 안경을 쓰면 좋지 않아. 각진 안경을 써주면 좋지 않을까라고 했던 거지. 근데 자기소개를 갔더니 밝게 잘 입었더라고. 오렌지 니트에 약간 남친 룩을 잘 입으시는 것 같아. 창만 보면 다 남친 룩이야. 봄 추천. 딱 어딘가에서 추천한 봄 니트 세트 있지. 막 이 니트에 이 셔츠에 이 데님 바지와 이 운동화. 약간 이런 느낌의 착같이 잘 입었어. 변색 안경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해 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했고, 머리를 조금 이번엔 좀 만지면 훨씬 인상이 좀 더 나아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죠.